자, 봅니다. 얘들아, x가, 잘 봐요. x가 0 이상일 때 저 부등식이 항상 성립하도록 하시오라고 했어요. 이거 내가 한국말로 번역해 볼게요. 내가 얘를 fx로 놨습니다. Fx는 이렇게 생긴 함수예요. 이거 3차 함수죠.
네.
맞아? 그럼 이 문제가 말한 건 오늘 0시 이후에 오늘의 온도가 항상 0도 이상이 되게끔 만들어라는 뜻이죠. 이해됩니까? 한국말로 이해됐어요? 오늘 0시 이후에 그래프가 항상 0도 이상이 되게 하시오라는 거야. 그럼 만약에 그래프가 3차 함수면 일단은 뭐 이런 식으로 생긴 함수인데, 만약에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다 칩시다. 이렇게 생겼으면은 이 조건에 만족이 됩니까?
에이. 아니요.
여기가 0시예요.
그러니까 안 돼요.
0시 이후에 온도가 항상 양수예요.
음수 있어요.
음수가 있죠. 어디야? 이 새끼 때문에 안 된 거지.
그렇지.
맞아요? 문제의 조건상 이 그래프는 나오면 안 돼요. 그럼 문제 조건에 맞는 그래프는 예를 들자면 뭐 이런 그래프겠죠?
극소가 무조건 양수이면 돼요.
맞아요. 극소값이 양수면 될 텐데, 자, 일단은 극대랑 극소가 어딘지를 내가 먼저 확인을 먼저 해줘야 돼요. 그래서 먼저 확인을 해봅시다. 어떻게 한다고? 아까처럼 미분을 합니다. F'x가 어떻게 됩니까? 이거 어떻게 돼? 3x 제곱에 마이너스, 아니야, 미쳤다. 6x 되죠? 그러면 3x로 묶었을 때 x-2가 되죠? 그러면 언제가 극점이에요? x가 0인 순간과 2인 순간이 기울기가 제로니까 여기가 극점들이에요.
2가 극소.
그쵸? 맞아요. 여기가 극대, 여기가 극소야. 그럼 0시일 때 극대, 2일 때가 극소예요. 아까 그림을 잘 그린 거였네. 이 문제에 맞는 그림이었어요. 아까 내가 그림을 대충 그렸는데, 자, 그러면 0시일 때 극대고 극소는 2시일 때예요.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흘러가야 문제가 원하는 조건에 만족이 되는 거죠. 맞아요? 이렇게 그림을 그려야 0시 이후에 오늘의 온도가 영하로 떨어지지 않습니다 라고 지금 적혀 있잖아.
맞아요.
그렇죠? 그럼 내 포인트는 어디만 맞추면 돼요? 난 요 극소점만 양수로 끌어올리면 되겠네요.
맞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야, 0이어도 됩니까? 이게 이렇게 만약에 접하면, 접해도 돼요?
돼요, 돼요, 돼요. 돼요.
접해도 된다고 지금 적혀 있죠? 접해도 된대요. 되죠? 그럼 난 뭐만 할 거예요? F, 오늘의 2시의 온도가 0 이상이다. 이렇게만 걸면 게임 끝나요. 되죠? 나머지 계산이에요. 그럼 F2는 저거 뭐 나옵니까? F2가
8.
8-12-a가 0 이상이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a는 뭐보다 작거나 같다? 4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겠죠?
예.
따라서 실수 a의 최대값은 4예요. 최대값 4. 됩니까?
네.
이거 이해돼요?
네.
넘어가.